1980년대에 이전에는 없던 새로운 단어가 생겨났었다. 그 단어는 의식화라는 것이었는데 나중에는 사전에도 등재되는 말이 되었다. 어느 인터넷 사전에 따르면 그 정의는 이러했다. 명사, 어떤 사람을 사회 현상이나 어떤 대상에 대하여 비판적이고 각성된 의식을 갖도록 이끄는 것, 또는 그런 의식을 갖게 되는 것, 특히 마르크스주의적 계급의식을 갖게 하거나 갖게 되는 것을 이름. 예, 운동권 대학생들의 의식화 학습. 만 10살의 나이에 의식화의 과정 한 단계를 경험했던 아이가 있었다. 아이는 1969년생이었고 1월생이어서 1975년에 국민학교에 들어갔고 1979년에는 5학년이었다. 그해 10월에 이 아이, 김민수는 여러 가지 예상하지 못했던 경험을 했다. 10월 초 서울 서대문구의 안산 기슭에 있는 학교의 아이들은 가을 소풍에 나섰다. 홍은동 논골로 가는 소풍길에 김민수가 좋아하던 한 여자아이의 바지가 갑자기 피로 물들었다. 민수의 옆에 있던 정욱이가 말했다. 야, 민선이가 피똥 쌌어. 어린 시절 이미 전설적인 도둑이었던 보통 뽀리꾼이라고 불리던 경수가 말했다. 아야, 오줌 싼 거야. 담임인 정한광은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았고 옆반의 김미자 선생님이 이민선을 안고 어딘가로 향했다. 민선은 그날 이후로 항상 어두운 얼굴로 살았고 잔인한 아이들은 그를 똥싸개나 오줌싸개라고 놀리곤 했다. 당시에 만 11살에 초경을 하는 아이는 많지 않았다. 민선은 소위 조숙한 아이였다. 정신적으로도 그러했는지는 알 수 없었으나 키가 다른 아이들에 비해 15cm는 더 컸고 가슴도 부풀어 올랐었다. 아이들에게 한광이라고 불리던 벗겨진 머리에서 진짜 광이 나던 담임선생 정한광은 어느 날 복장검사를 한다더니 민선의 등 뒤에 있던 옷에 가려져 보이지 않았던 어떤 끈을 잡아당겼다가 놓았다. 찰싹하는 소리와 함께 민선의 비명이 터졌다. 그날 민수는 집에 가서 아무도 없는 것을 보고 누나의 브래지어를 몰래 입어보았다. 그리고 뒤쪽의 끈을 잡아당겼다가 놓아보았다. 아팠다. 엄청나게 아팠다. 만 10살의 어린 나이, 그가 다른 인간에게 적의를 품은 경험이 있었겠는가. 그는 이날 처음으로 정한광이라는 인간에게 적의를 품었다. 1979년 10월 27일에 민수는 아버지의 표정이 굳어있음을 보았고 동네 어른들의 표정도 평소와 다르다는 것을 느꼈다. 10월 29일에 학교로 가는 길에 뽀리꾼 경수가 그에게 다가와 말했다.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하셨대. 민수는 서거가 무엇인지 알지 못했으나 무언가 큰일이 일어났다는 생각은 할 수 있었다. 학교에 게양된 태극기는 평소보다 낮게 걸린 상태였다. 그것을 조기라고 부른다는 것을 민수는 며칠 후에 알게 되었다. 담임 정한광은 조회 시간에 일장 연설을 했고 그 연설을 이렇게 끝냈다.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 이런저런 좋지 않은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우리들이 먹고 살게 만든 분이고 조국이 다시금 웅비하게 만들었던 훌륭한 분입니다. 나는 그분을 존경합니다. 그 순간 민수의 마음에 의혹이 일었다. 그는 유신만이 살 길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반복적으로 그렇게 들었기 때문이었다.
그는 새마을 운동을 좋아했고 국민교육헌장을 처음부터 끝까지 외우는 아이였다. 그는 1977년 100억 불 수출 기념식을 텔레비전으로 보면서 박정희를 존경하게 되었고 그 이후 그가 조국의 위대한 지도자임을 의심하지 않았었다. 그런데 여학생을 브래지어 끈을 당겼다 놓아 괴롭히고 아이들의 멱살을 잡고 뺨을 때리고 몽둥이로 하루에 서너 명을 때리던 정한광이 박정희를 훌륭한 사람이라 했고 그를 존경한다고 했다. 그렇다면 박 대통령은 결코 좋은 사람이 아닐 거야. 이렇게 민수의 첫 의식화가 이루어졌다. 그는 이제 어른들의 말을, TV뉴스를 무조건 신뢰하는 아이가 더 이상 아니었다.